안녕하세요. 파이어스톤입니다. 오늘은 요즘 열기가 대단한 공모주 청약에 대해 용어부터 방법, 제도까지 쉽게 설명해드리려고 합니다. 청약이 헷갈리고 어렵게만 느껴졌다면 지금부터 집중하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IPO란 기업 공개를 뜻합니다. 외부 투자자가 공개적으로 주식을 살 수 있도록 기업이 자사의 주식과 경영 내역을 시장에 공개하는 것으로 기업의 주식을 증권시장에 공식적으로 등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IPO를 통해 공개적으로 투자자를 모집하는 것을 공모주라고 하며 기업을 공개하기 위해 공모를 할 경우 투자자가 그 주식을 사겠다고 신청하는 것을 공모주 청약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청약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모주의 일정과 정보를 먼저 확인합니다. 이는 한국거래소나 38커뮤니케이션, 네이버 증권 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정과 정보를 확인했으면 두 번째로 주관사 계좌를 개설합니다. 해당 주관사의 계좌가 있어야 청약이 가능합니다. 주관사의 계좌를 개설 후 청약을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일반 청약자의 청약은 HTS나 MTS 접속 후 공모주 청약을 검색하고 증거금을 입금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증거금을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증거금은 간단히 공모가의 50% 곱하기 희망 주식수입니다. 예를 들어 확정 공모가가 10,000원이고 희망 주식수가 100주라면 5,000 곱하기 100은 50만원이 됩니다. 하지만 이 금액을 넣으면 희망 주식수를 다 받느냐? 아닙니다. 경쟁률이 존재하며 경쟁률이 100대 1이면 위에 계산한 50만원으로 한 주만 살 수 있는 것인데요. 따라서 100주를 사고 싶다면 5천만 원을 투자해야 하는 것이겠죠? 이 점과 관련하여서는 조금 후 배정 방식 변경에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한 주라도 더 받으려면 증권사별 경쟁률 체크, 증권사별 자격사항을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으며 납입 후 남은 금액은 환불일에 증권계좌로 환불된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일반 청약자의 청약 관련 개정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 11월 금융당국이 발표한 개정 방안에 따르면 개정 내용은 크게 일반 청약자 배정 방식 변경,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 확대, 일반 청약자 청약 배정 절차 개선 세 가지로 일반 청약자에게 유리하게 변경됨을 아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반 청약자 배정 방식 변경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하게 볼 점은 배정 물량 중 절반 이상은 균등 방식, 절반 이하는 기존 비례 방식 병행으로 변경된 점입니다. 기존에는 아까 설명했던 넣은 돈만큼 주는 방식, 즉 비례 방식 100%로 자금이 많으면 더 많은 주식 배정이 가능했다면 변경 후에는 비례 방식 50% 이하, 균등 방식 50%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균등 방식이란 최소 청약 증거금 이상을 납입한 모든 청약자에 대해 동등한 배정 기회를 부여하는 방식으로 배정 물량을 청약한 인원수로 나누어 같은 수량을 배정하는 방식이며, 최소 증거금만 있어도 참여 가능하다는 것은 소액 투자자도 공모주 배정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1천만 원을 투자한 투자자나 1억을 투자한 투자자나 전체 물량의 50% 이상에 대해서는 같은 수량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겠죠. 두 번째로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 확대입니다. 물량을 기존 20%에 10%를 추가 배정하여 최대 30%까지 일반 청약자에 대한 공모주 물량을 확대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사주조합 및 청약 물량, 추가 배정 및 하이 일드 펀드 우선 배정 물량이 10%에서 5%로 축소되고 남은 5%를 일반 청약자에게 이전하여 기존 20%였던 일반 청약자 물량에 미청약 물량과 하이 일드 펀드 우선 배정 물량 등을 포함하여 최대 30%까지 확대될 수 있음을 말합니다. 여기서 하이 일드 펀드란 신용등급 BBB 플러스 이하의 채권과 코넥스 상장 주식을 45% 이상 보유 및 국내 채권 60% 이상 보유한 펀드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청약자 청약 배정 절차 개선입니다. 청약 방식은 기존 증권사마다 중복 청약이 가능했지만 변경 후에는 중복 청약이 금지되며 한 곳의 주관사에서만 청약이 가능해집니다. 주관사가 2개 이상이더라도 한 증권사에서만 청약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오늘은 공모주 청약에 관한 내용과 변경된 청약 제도에 대해 정리를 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은 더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